<laughs> 자, 게임 시작했고요. 쿠쿠리로 죽이기 5명입니다. 5명 게임인데 일단은 여기도 있죠. 쿠쿠리 좋아요. <clears throat> 먹을만한 거 좀 먹어두자고요. 아니? 시작부터? 아, 좋죠. 내려치기 2번, 옆치기, 달려서 찍고 옆으로 계속 회전 노려서 저 도망가는 거거든요. 못 가게 해요. 그렇죠. M님 잡았고요. 쿠쿠리로 1kill 바로 땄네요. 아, 미션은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1kill로 만족 못하죠. 제 쿠쿠리는 지금 피에 굶주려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아! 피가 너무 아깝다. 몇 피 남았지 저분? 보고 싶은데? 지금 회복 못했거든요? 아, 반피였구나. 근데 마카로님이랑 카랄크님도 계시네. 아니! 이거 뭐죠? 아, 마카로니님 위기입니다. 똑같이 또 함정전술. 자, 던지기로 함정 없애고요. 지금 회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예 잠깐 동안 회복했죠? 자, 따라붙는 마카로니. 자, 마이로님 함정. 아, 이거 대시 공격하면 안 됐었어요. 아, 그냥 공격했으면 함정 캔슬할 수 있었죠. 아, 아쉽게도 마카로님이 졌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랭킹 1위 카랄크님이랑 마이로님이네요. 이 사람들 싸움 볼만하죠. <laughs> 아, 자, 대시 공격의 장인 카랄크. 아, 하지만 마이로님도 상당히 대단하십니다. 놓치질 않아요. 아, 기름병 때문에 살짝 느려진 그 틈을 노려봤지만 결국 먹히진 않았고요. 자, 회복하는데, 아, 이거 이미, 아, 되로 주고 말로 받았거든요. 아, 거기에 밀치기까지 허용. 아, 데미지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자, 하지만 함정술로 계속해서 기회를 노려봅니다. 아, 근데 지금, 아, 함정술! 아, 하지만 빗나가고. 자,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한 대, 한 대, 한 대 남았어요, 한 대. 아, 결국 카랄크님이 대시 공격으로 마이로님의 뚝배기를 깨면서 1등 가져갑니다. 아, 너무